11장입니다. 히브리서 11장 23절에서 31절까지입니다. 히브리서 11장 23절에서 31절까지 다 같이 한 음성으로 읽겠습니다. 시작. 믿음으로 모세가 났을 때에 그 부모가 아름다운 아이임을 보고 석 달 동안 숨겨 왕의 명령을 무서워하지 아니하였으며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주심을 바라봄이라. 믿음으로 애굽을 떠나 왕의 노함을 무서워하지 아니하고 곧 보이지 아니하는 자를 보는 것 같이 하여 참았으며 믿음으로 유월절과 피 뿌리는 예식을 정하였으니 이는 장자를 멸하는 자로 그들을 건드리지 못하게 하려 한 것이며 믿음으로 그들은 홍해를 육지같이 건넜으나 애굽 사람들은 이것을 시험하다가 빠져 죽었으며 믿음으로 7일 동안 여리고를 도니 성이 무너졌으며 믿음으로 기생 라합은 정탐꾼을 평안히 영접하였으므로 순종하지 아니한 자와 함께 멸망하지 아니하였도다. 아멘. 오늘 반복되고 강조되는 말씀을 제목으로 뽑으면 그렇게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방법이 생길 것만 같습니다. 반복되는 말이 보면 믿음으로, 믿음으로, 믿음으로 이렇게 나오죠. 그게 제가 세어보기로는 한 7번 이 오늘 본문 안에서는 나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좀 우리가 문법질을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뭐냐면 믿음으로란 말에 그 쉼표를 하든지 따옴표를 넣든지 괄호를 하든지 느낌표를 해놓으면 믿음으로, 그 다음 그 믿음으로라는 말이 어디를 꾸미는지 어디를 수식하는지 그걸 보면 우리가 믿음으로 무엇을 할 수 있는지 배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먼저 23절에 보면 믿음으로 이랬는데 그 믿음으로 모세가 났다 이랬는데 이게 믿음으로 모세가 났다 이래 말하면 좀 말이 어색하지요. 믿음으로 모세가 났다고? 그 말보다는 이 믿음으로는 뭐 어떤 말이냐면 그 모세의 부모가 행동하고 취한 자세를 그렇게 말하는 것이 더 맞습니다. 그러니까 믿음으로 모세가 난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모세의 부모가 모세를 위하여 무엇을 했는지 그걸 보면 23절에 있는 믿음으로 모세의 부모가 모세를 숨기고 믿음으로 모세의 부모가 그 어떤 애굽 왕의 그 협박을 무서워하지 아니하였다. 그러니까 우리도 뭔가 믿음으로 보호할 수 있고 믿음으로 무서워하지 아니하고 이것이 더 적용되는 말이 맞는 것이죠.
그래서 그 부모가 모세가 난 것을 볼 때 그 아이가 아름다운 아이임을 보고 안타까워했다 이럽니다. 그래서 왜 그러냐면 당시 애굽 왕 바로의 명령이 무엇입니까? 히브리 산파들에게 아이가 나면 다 죽이라, 사내가 나면 다 죽이라, 그렇게 말을 한 것이죠. 그런데 어느 부모가 제 자식이 귀하지 않은 부모가 어디 있습니까? 그러니까 이 아이가 아름다운 아이로 보는 거죠. 그러니까 누구든지 자기 애 낳으면 제일 이쁜 거죠. 그러니까 그 모세의 부모의 마음에도 아름답고 이쁘고 아까운 아이인 거죠. 그래서 그 아이를 숨겼다는 겁니다. 그 아이를 숨기는 이유는 뭡니까? 그 믿음으로 그랬다는 것이죠. 자기 목숨을 걸고. 그리고 뭡니까? 나중에는 그 협박에 대해서도 무서워하지 않았다. 왜 무서워하지 않았습니까? 믿음으로 했기 때문에 그렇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그러면서 24절에 또 믿음으로는 모세의 모습을 보면 믿음으로는 여기는 모세가 장성했다는 것을 믿음으로 모세가 장성했다는 말로 받을 수도 있고, 또 믿음으로 또 24절에 보면 거절했다. 이 두 개를 받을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모세가 왜 믿음으로 장성했다고 볼 수 있냐면, 모세가 그냥 저절로 믿음으로 하나님 은혜로 그냥 저절로 이렇게 믿음으로 자랐다는 것이 아니고 구체적인 상황이 있었죠. 그 갈대 상자를 만들어서 강으로 그렇게 이렇게 떠나 아기 모세를 이렇게 보내니까 바로 공주, 바로의 딸이 그 아이를 발견하게 되죠. 그러니까 처녀니까 아이를 젖을 먹이려고 하니까 이제 그 젖을 먹일 수 있는 그 유모를 찾게 되고, 그 유모가 누가 됩니까? 모세의 생모 요게벳이 궁으로 들어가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에서 바울도 말하는 것처럼 이 젖을 먹이는 유모를 또 뭐라고 말했냐면 이전 개역 한글 성경에서는 몽학 선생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또 요즘은 우리 개역 개정에서는 그렇게 아마 써 있을걸요. 초등 선생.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젖을 먹이는 걸 가슴에 품고 계속 애를 막 보면서 이렇게 젖을 먹이는 거잖아요. 이 뭐냐면 말을 가르치고 생각을 가르치고 어릴 때 성장하는 모든 것을 가르치는 것이 이 유모의 책임이라고 이스라엘 사람들, 그 고대 근동의 사람들은 생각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모세의 생모였던 요게벳이 젖먹이 엄마 유모로 들어왔지만 그러니까 그 아이에게 말을 가르치고 히브리 사람들의 마음을 가르치고 하나님의 뜻과 말씀을 가르치면서 모세는 자기도 모르게 뭡니까? 유모를 통해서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이렇게 성장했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됩니까? 거절했다. 무엇을 거절한 겁니까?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할 수 있었다. 이게 뭡니까? 어떻게 이제 모세가 스스로 거절할 수 있는 겁니까? 믿음으로 자랐기 때문에 믿음으로 거절할 수 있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어떻게 해야 됩니까? 믿음으로 자라야 하고, 그래서 믿음으로 뭡니까? 결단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어느 날 갑자기 막 벼락 맞은 것처럼 후다다닥 <laughs> 그러고 나서 믿음으로 무엇을 단행할 수 있는 것, 이거는 또 바뀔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 우리가 믿음으로 자라야 하고, 믿음으로 양육받아야 되고, 믿음으로 훈련받아야 되고, 그때 믿음으로 결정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그 23절, 24절을 보면 그 두려움이 때로는 애끓는 사랑이 또 하나님에 대한 교육이 그 믿음으로 자라게 하고 결국은 믿음으로 결단하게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정말 믿음의 사람, 능력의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붙들고 세상의 어떤 협박에 대해서 무서워하지 아니하고 또 믿음으로 양육받고 그래서 믿음으로 결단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자, 그래서 25절을 보면 25절 중간에 보면 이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모세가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는 것을 선택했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두 가지 선택지가 있었던 겁니다. 낙은 낙인데 즐거움은 즐거움인데 죄악을 통해서 낙을 누리는 것이고, 고난은 정말 받기 싫은 것인데 그 받기 싫은 두려운 고난의 자리라도 그것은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 이 두 가지 중에 무엇을 선택할 것이냐? 믿음으로 자라나고 믿음으로 결단하는 것은 어렵고 두려운 것이라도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하는 것을 결단하게 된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그런데 고난받는 것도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도 한가운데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이거 잠시라고 이야기합니다. 잠시. 하루가 천년 같고 또 안 그러면 도끼 자루가 뭐 썩는지도 모르고 이렇게 막 늘어져 있는 것 같아도 가만히 보면 그거 다 잠시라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그것에 집중하다 보니까 우리가 고난에 대해서 너무 나도 싫지만 그게 집중하다 보니까 끝이 나지 않는 것 같고, 또 그 맛을 들이다 보니까 그 낙인 낙이지만 죄악의 낙을 누리다 보니까 이게 영원할 것 같은 착각을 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 다 잠시라고 오늘 25절에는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중요한 것은, 우리가 중요한 것은 뭐냐면 낙이라는 것 때문에 죄악이라는 것을 잃어버리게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한 고난이라는 것 때문에, 고난이라는 것을 두려워하는 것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을 거부하게 된다는 겁니다. 근데 더 중요한 것은 뭡니까? 저건 죄악이야. 그래서 가서는 안 돼. 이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고, 이건 고난이지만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야 해서 결단해서 나아가는 모습이 나타나야 된다는 겁니다. 어디다 중심을 보느냐? 고난이 아니라 하나님이고, 이건 낙으로 보이지만 그것은 죄악이다. 이걸 정확하게 판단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무엇이 그걸 그렇게 만드는 겁니까? 믿음으로 자라고 믿음으로 결단할 때 그게 가능하다는 겁니다. 믿음으로 분별할 수 있다는 겁니다. 믿음을 가지면 단행할 수 있다는 겁니다. 맛있는 거지만 달콤한 거지만 그 안에 뭐가 묻어 있는지 그거 알아야 되는 거 아니냐는 겁니다. 이거 불구덩이고 따갑고 아픈 거지만 거기 주님 계시면, 주님이 지신 십자가면, 주님이 나에게 말씀하실 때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 예수를 따르라고 말한다면 그것을 지어야 되는 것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당연히 해야 될 일이라는 겁니다. 무엇이 그것을 가능하게 하느냐? 믿음으로. 믿음일 때 가능하다는 것이죠. 우리의 믿음을 점검하고 그 믿음으로 결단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자, 26절은 이상하고 그런데 신기한 말을 합니다. 이 26절은 왜 이렇게까지 말할까? 이 모든 모세의 부모와 그 모세의 결단이 무엇을 위해서 했다고 얘기해? 누구를 위해서 했다고 이야기하냐면 그리스도를 위하여 한 것이다. 이렇게 합니다. 그리스도라고요? <laughs> 모세의 부모님이 그리스도를 안다고요? 어떻게 그리스도를 알지요? 예수님이 한참 뒤에 나셨는데, 세상에 오셨는데, 26절 끝에는 그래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이는 상주심을 바라봄이라 이랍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나신 것을 본 적이 없어요. 예수님, 그들이 이 세상을 떠난 후에 수천 년이 흘려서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셨어요. 그런데 그리스도를 위하여 할 수 있는 가능한 건 뭡니까? 바라보는 겁니다. 미래를 바라보는 겁니다. 미래를 바라보면 오늘을 어떻게 살지가 결정이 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모습에도 뭡니까? 미래를 바라봐야 됩니다. 미래를 바라봐야 됩니다. 아, 여기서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이러면 아무것도 안 보이고 내 삶은 그리스도를 위하여 결코 살 수 없습니다. 내가 지금 여기 뜨거운 것을 해결하고 내 지금 여기에서 급한 것을 해결하고 나만 바라보기 시작하면 그리스도를 위하여 그 누구도 살 수 없습니다. 미래를 바라봐야 됩니다. 비전을 가지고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면 오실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살아야 됩니다. 여기에서 무엇을 해야 할지 살면 그리스도를 위하여 살 수도 없고 비전의 사람이 결코 될 수 없습니다. 그래서 큰 비전의 사람은 저 멀리 바라보는 거죠. 모세와 모세의 부모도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생애 동안이 아니라 아주 먼 미래를 그들은 바라보았다는 겁니다. 수천 년이 흘러야 나타날 그리스도. 그뿐만 아니라 또 언제일지도 모르는 것. 그 상주시는 그날까지 바라보았다는 겁니다. 그리스도만 바라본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오시는 그날만 바라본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가 다시 오셔서 상주실 그날까지 바라본 거니까 믿음은 뭡니까? 막 내딛습니다. 믿음은 막 도약합니다. 믿음은 뭡니까? 구름발 가서 멀리 뛸 수 있는 그 자리를 마련해 주는 겁니다. 믿음으로 내 입을 채우고, 믿음으로 내 배를 채우고, 믿음으로 내 욕심을 채우고, 믿음으로 내 육신의 욕망을 채우고, 그게 믿음이 아니라고요. 여기서 말하는 거. 믿음은 뭡니까? 도약되어 가지고 훅 뛸 수 있는 자리를 마련해 주는 겁니다. 그래서 그게 비전의 모습을 보여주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까지 히브리서 기자가 말하는 이유는 이렇게 모세에게 이입하여서 모세의 부모가 이래 하는 것을 본받아서 우리도 비전의 사람이 되라고 권면하는 겁니다. 독려하는 겁니다. 비전의 사람들은 그 자리에 머물지도 아니하고 뒤돌아서지도 않고 뒤로 가지도 않는다는 겁니다. 앞으로 바라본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히브리서 기자는 뭐라냐면 어떻게 돌아갈 생각을 하느냐.
어떻게 그리스도를 만나고 모세와 모세의 보면은 저 수천 년 후에 나타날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그 뒤에 나타날 상주심을 바라보고 저 멀리 바라봤는데 너희는 어떻게 옛날로 돌아가려고 그러느냐. 비전의 사람이 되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소망의 사람이 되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게 저와 여러분도 비전의 사람, 소망의 사람, 믿음의 사람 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자, 그러면서 27절에 믿음으로 나가게 되면 그 보이는 애굽 왕의 노함도 무서워하지 아니한다. 이렇게. 그런데 오히려 뭐라고 해야 합니까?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을 보는 것 같이 참고 인내한다. 그러니까 애굽 왕 바로와 하나님을 비교를 하는데 애굽 왕 바로는 보이는 왕이고 하나님은 보이지 않아요. 그러면 자, 똑같이 하나님 무섭고 하나님 경외하라고 배웠어요. 근데 안 보여요. 근데 내 눈앞에 왕이 칼을 들고 와가지고 군인이 총을 들고 와가지고 안 하면 죽는다, 안 하면 혼난다. 그럼 누가 더 무섭습니까? 보이는 게 무섭지. <laughs> 현실은 보이는 게 무섭지. 안 해 그러면 빵인데? 안 해 그러면 쓱싹인데? 하나님은 뭐 갑자기 쓱싹하지는 않잖아요. 근데 그게 믿음으로 바라보게 되면 바뀌어 보이게 된다는 겁니다. 믿음으로 보게 되면 진짜가 보이게 된다는 겁니다. 근데 그냥 현실만 바라보면 또 거꾸로 보인다는 겁니다. 현실만 바라보면 바로가 무서워요. 바로는 왜요? 보이니까. 하나님은요, 안 무서워요. 왜요? 안 보이니까. 근데 믿음으로 바라보면 그 보이는 바로가 허상이라는 것을 알게 되고, 믿음으로 바라보면 하나님이 진짜 능력의 하나님이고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고 정말 경외할 하나님이라는 것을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뭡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는 차마 인내하고 소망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믿음을 가지면 지금 보이는 것은 잠시고 후에 사라진다는 겁니다. 분명히 믿음으로 보면 지금 보이는 것도 분명히 보이는 것이지만, 만져지는 것이지만, 느껴지는 것이지만 그건 잠시고 결국은 사라진다는 것을 깨닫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나 믿음으로 바라보게 되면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이 세상 사람들 눈에는 제가 보이는 척하는 것이다, 보는 것 같이 하는 것이다 말할 수 있지만 진짜 역사하시고 진짜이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아서 그 하나님을 향하여 인내하고 소망할 수 있다는 겁니다. 왜요? 하나님이 진짜라는 것을 믿음으로 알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믿음이 정말로 중요하다는 것이죠. 28절에 모세 시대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양을 잡아서 피를 그 주위 집에, 그 집에 인방에 설주에 막 뿌릴 때 애굽 사람들은 얼마나 놀라고 애굽 사람들은 얼마나 황당했을까요? 유월절 첫 유월절을 준비할 때 하나님이 양을 잡아가지고 집 인방 설주에다 대문 앞에다가 뿌리고 그 안에 들어가 있으라고 그럴 때, 꼼짝하지 말라고 그럴 때, 그걸 애굽 사람들이 밖에서 저 뭐 하는 거지? 저 뭔 바보짓 하는 거지? 저런다고 뭔 일이 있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얼마나 가소로웠겠습니까? 저 바보들. 만약에 전염병이 도는 거면 피를 뿌리면 됩니까? 뭐 해야 됩니까? 소독약을 뿌려야죠.
마스크 해야죠. 예방주사 맞아야죠. 그냥 쭉 바보들 피 뿌리고 있어. 더 전염되라고. 근데 지금 세상이 우리를 향하여 그러고 있지 않습니까? 저 교회가, 저 예수쟁이들이 하는 일이 얼마나 어리석고 부끄럽게 보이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저와 여러분에게 한번 질문해 봅시다. 세상이 교회를 향하여, 세상이 복음을 향하여 부끄러워하는 모습에 대해서 나도 그 편에 들어서 교회와 세상을 교회와 복음을 부끄러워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하나님을 알던 사람이라도 그 입만과 문설주 있는 그 집 바깥에 우리가 서 있는 겁니다. 왜요? 믿지 아니하기 때문에. 정말 믿는다면 하나님의 명령과 하나님의 말씀에 그것이 약속이 있고 역사하심이 있고 현실로 드러난다는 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붙들어야 합니다. 믿음으로. 그렇게 붙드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자, 그러면서 29절에는 하나님의 말씀과 약속에 믿음이 있으면 망망한 혹의 바다도 육지와 같이 건널 수 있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바다예요. 사람의 키보다도 훨씬 크고 모든 것을 휩쓸어갈 수 있는 무서운 바다예요. 그런데 그 바다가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면, 믿음을 그곳을 바라보고 응시하면 길이 보이더라는 겁니다. 바다에 그 길이 보이더라는 거예요. 왜요? 믿음으로. 그러나 믿음이 없으면 애굽 백성들은, 애굽 군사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믿음이 없으니까 믿음이 없는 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믿음이 없으면 뭐합니까? 시험합니다. 믿음과 믿음의 반대말은 믿음이 없는 것이 아니고, 믿음과 믿음의 반대말은 믿음이 없는 것이 아니라 믿지 않는 것이 아니라 오늘 본문에서는 시험합니다. 시험. 그러니까 하나님을 뭡니까? 조롱합니다. 하나님을 비평합니다. 하나님을 비난합니다. 하나님을 모욕합니다. 그게 시험입니다. 근데 시험한 결과가 어떻게 됩니까? 빠져 죽습니다. 그러니까 믿음이 있으면 은혜 받는 것이고, 믿음이 없으면 그냥 은혜 못 받는 거고 이렇게 되는 게 아니고요. 믿음이 있으면 은혜 받고 구원 받는 것이고요. 믿음이 없으면 시험하여서 어떻게 되는 겁니까? 죽습니다. 믿음 없으면 하나님 시험하고 죽는 겁니다. 수렁에 빠지고 멸망을 하는 이유는 분명합니다. 믿음 대신에 뭘 붙들었기 때문입니까? 시험했기 때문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희미해지고 믿음을 더 이상 가지고 있지 않다면 믿음이 없는 정도가 아니라 믿음이 있던 자리에 하나님을 시험하고 있는 겁니다. 그 씨앗은 자라서 내가 내 자신을 죽게 만듭니다. 그러므로 믿음을 붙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자, 그러면서 30절에는 그 이중 성벽으로 성벽 자체가 여리고성이 어떻게 됩니까? 주거가 되고 도로가 될 정도로 굳건하고 두꺼운 그 성입니다. 그 여리고 성입니다. 그러니까 성이 있고 뭐 벽돌로 이렇게 성벽을 쌓고 그 안에 사람들이 사는 게 아니고요. 성벽이 이렇게 두터워서요. 성벽 위에 도로가 나 있고 그 성벽 안으로 사람들이 살 정도로 엄청나게 튼튼한 곳이에요. 근데 하나님 여호수아 불러가지고 뭡니까?
돌아라 이러는 거예요. 뭐? 하루에 한 번씩 돌고 마지막 날 7바퀴 돌아라 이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리고 사람들이 보면서 뭐예요? 지금 뭐? 너 뭐 하는데 하나님이 돌아라 그랬다. 진짜 돌았구나. <laughs> 이런 생각 들었을 거 아니에요. 근데 보니까 돌고 나니까 여리고성이 무너지더라는 겁니다. 그런데 여리고 사람들은 뭐라고 생각했을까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도니까 우리 여리고성이 무너졌다고 생각할 거예요. 근데 진짜 여호수아와 백성들은 뭐라고 생각했을까요? 믿음 때문에 무너졌다고 이야기해요. 하나님의 말씀하시는 것을 믿었기 때문에, 믿음으로 순종했기 때문에 무너졌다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미 그 계획표와 매뉴얼을 하나님이 이미 여호수아에게 주신 대로 여호수아와 백성들이 믿음대로 했기 때문에 그 여리고성이 무너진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러면 지금 우리가 이 매뉴얼대로 그 설명서대로 어디 건물, 지대, 땅, 빌딩 그 주위를 돌면 무너집니까? 그 어디 어디 땅을 돌면 우리 소유가 됩니까? 그래서 뭐 땅 밟기 같은 거 하잖아요. 그건 뭐 좋은 뜻일 거예요. 나쁜 뜻은 없겠죠. 우리가 믿음대로 이 계획들을 해 나가겠다. 하나님 믿음대로 행하겠다. 그건 좋은 것이에요. 그런데 여호수아서의 그 매뉴얼을 그대로 가지고 와서 어디든지 이 땅과 이 빌딩을 내가 가져야 되겠다 싶어서 그걸 돌면 그 빌딩이 무너지거나 그 땅이 내 것이 됩니까? 안 됩니다. 내가 예언하는 능이 있어 가는데 안 됩니다, 그게. 그러니까 어디 절이 가가지고 막 땅 밟기 한다고 그 절이 우리 터가 되겠습니까? 안 됩니다. 그 불상이나 기와장이나 하나 떨어지던가요? 튼튼합니다. 그러면 왜 그것이 우리에게 안 됩니까? 믿음이 없어서 안 되는 걸까요? 오늘도 우리는 땅을 밟는데 믿음이 없어서 안 되는 걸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계획도 말도 매뉴얼도 뭡니까? 다 내가 만들어서 그래요. 전에 하나님 했잖아요. 근데 그거 뭡니까? 지금 내가 만든 거예요. 거기에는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들어갈 여지가 없는 것이죠. 행위는 그 주위를 돌았지만 여호수아는 그 행위의 근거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신 것에 대해서 믿음으로 순종한 것이고, 지금 우리가 오늘 어디를 돈다면 그건 하나님의 말씀 그렇게 하라고 말씀하신 적도 없고 믿음도 없는 거예요. 욕심만 가득 찬 거예요. 그래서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중요한 건 뭡니까? 하나님 하신 말씀에 대한 믿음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 믿음을 세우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자, 31절 마지막에는 기생 라합을 통한 그 믿음을 보여줍니다. 기생 라합은 믿음으로 무엇을 했다고 이야기하냐면 영접과 순종했다고 이야기합니다. 본문에 나오는 그 정탐꾼은 누구입니까? 여호수아가 보낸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어느 사람일지라도 어떤 부족한 사람일지라도, 어떤 불리한 사람일지라도, 어떤 나약한 사람일지라도, 대세가 아닌 사람일지라도 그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전달하고 들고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그를 영접하고 그를 순종하여 그 말씀을 세우는 자, 그 말씀을 믿음으로 세우는 자, 그 자는 모두가 멸망하는 가운데서도 나는 구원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나는 뭘 했기 때문에요? 믿음을 가졌기 때문에, 그 말씀을 믿었기 때문에, 그 말씀을 영접했기 때문에, 그 말씀을 순종했기 때문에, 무엇대로요? 믿음으로, 믿음으로, 믿음으로 순종했기 때문에 세움을 받는 것입니다. 생명을 얻는 것입니다. 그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셔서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하나님 앞에 높임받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 또한 믿음의 선진들처럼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모세와 모세의 부모들처럼, 또한 여호수아처럼, 또한 라합처럼 그 어떤 상황과 형편일지라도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믿지 아니하여서 하나님을 시험하는 어리석은 자 되지 않도록 우리의 삶이 하나님 말씀 앞에 깨어있어 그 말씀을 세우는 믿음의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기도하시고 또한 진해지역 복음화를 위해 기도하실 때 우리 목양교회가 귀히 쓰임 받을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2019년 목양교회 비전, 하나님 나라의 씨앗이 되자 또한 예수님을 본받아 영혼을 사랑하고 총력 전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오늘 밤 9시 금요 기도에 있습니다. 참여해 주시고 또 함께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토요일 예배당명과 식당 사역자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함께해 주시고 또 주일 찬양대와 특별히 말씀을 전하시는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 더욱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큐티 나누는 모임과 오후 예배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 또한 연약한 지체들을 기억하시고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각자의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이 시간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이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담대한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믿음으로 행하고 믿음으로 순종할 수 있는